미치다라는 말은 안 좋은 경우에만 사용하는 것일까? 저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15살 여중생입니다. 저는 음악에 미쳐 있습니다. 다녀왔습니다.
어, 와 이래 늦었노?
나 놀다 왔어.
어디?
나 노래방.
어, 알았다.
아. 음악을 듣는다고 버스를 놓치기도 하고 이어폰을 꽂은 채로 잠에 들기도 합니다. 다른 친구들은 공부에 전념하고 있지만 저는 음악에 빠져 있습니다. 오늘도 제 하루 일과의 끝은 노래방입니다.
그녀 아무렇지 않아 돌아오네. 아무렇지 않지 않아요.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무 엇갈려도 너무 엇갈렸어. 우리의 교통 우리의 소통.
유빈이는요, 맨날 공부도 안 하고 맨날 음악만 듣고 노래방만 가고 제가 봐도 좀 심해요. 그냥 맨날 노래에 미쳐 있는 것 같아요, 유빈이는.
남들은 저를 안 좋은 시선으로 보고 학생은 공부나 하라고 잔소리를 듣지만 저는 누구보다 음악을 열정적으로 하고 있고 음악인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그녀에게 전해줘요 날 그때처럼 기다린다고.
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 날 사랑한단 말했잖아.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
사람들이 유빈이 뭐 미쳤다라고, 음악에 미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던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미쳤다고 하는데 저는 음악의 미래를 건 거고 이게 미친 거면 미친 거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혹시 미쳤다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?
딱히 기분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. 제 미래를 건 거니까
미쳤다라는 게 부정적으로 많이 쓰는 말인데 미쳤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그래도 기분이 나빴을 것 같은데.
진짜 정말 뭐지? 별로 안 친한 사람들이나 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저보고 미쳤다고 하면 그거는 진짜 부정적인 말이라 기분이 나쁘겠지만 저를 잘 알고 그런 사람들은 저보고 미쳤다고 하는 게 긍정적인 걸 아니까 그렇게 기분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면 앞으로 그 음악에 미쳤다라는 걸 좋은 쪽으로 살릴 수 있도록 할 거면 앞으로 뭐 포부 같은 게 있어?
저는 제 꿈을 위해서 계속 음악에 미쳐 있을 거고 앞으로 더 미치도록 더 열심히 뭔가를 할 거예요.
그럼 꿈이 가수가 되는 거야?
그냥 가수는 아니고 제가 직접 쓴 가사, 멜로디랑 그런 걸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그 노래로 모두가 함께 되어서 같이 이렇게 공감하고 즐거워하는 무대를 만드는 거. 나는 음악에 미쳤다!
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서.